저는 올해로 88, 인생의 고개를 숱하게 넘고 수많은 환자들의 손을 잡고 그들의 아픔을 어루만져 왔지요. 삶의 희로애락을 모두 겪어온 저의 눈에는 몸의 병이 단순히 육체의 문제가 아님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병은 때로 마음의 그림자를 드리우고 삶의 기쁨마저 앗아가지요. 혹시 당신은 지금 눈앞에 놓인 달콤한 과일을 보며 억울하고 서러운 마음에 한숨만 쉬고 계시지는 않은가요? 당뇨라는 두 글자가 평생 즐겨왔던 과일의 맛을 빼앗아갔다고 생각하며 좌절하고 체념하진 않으셨는지요? 저는 당신의 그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압니다. 과일은 단순히 단맛을 넘어 어린 시절의 추억이 담겨 있고 사랑하는 이들과 나누던 행복한 순간들이 스며 있는 소중한 존재이니까요. 병원에서 혹은 여러 매체에서 무조건 과일을 피하라고만 이야기할 때 당신은 얼마나 큰 상실감에 빠지셨을까요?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어쩌면 병원이나 제약회사, 그리고 심지어 우리 주변의 많은 전문가들이 절대 먼저 꺼내지 않는 진실일 겁니다. 너무나도 쉬워서 오히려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던 당뇨와 과일에 대한 놀라운 비밀을 지금부터 이 노의사가 풀어드리려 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신다면 당신이 과일에 대해 가졌던 오해와 슬픔이 희망으로 바뀔 것임을 약속드립니다. 제가 70 중반에 접어들던 어느 가을날 저를 찾아온 김영숙님이라는 환자분이 떠오릅니다. 72살의 고운 얼굴에는 깊은 그늘이 드리워져 있었지요. 평생 과일을 물처럼 즐겨 드셨던 분인데 몇 해 전 당뇨 진단을 받은 후부터는 그 좋아하던 과일은커녕 어떤 단맛도 입에 대지 못하며 살아왔다고 하셨습니다. 그녀의 당화혈색소는 7.2%까지 치솟아 있었지만 정작 그녀의 고통은 혈당 수치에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좋아하던 것을 잃은 상실감, 그리고 이젠 평생 이렇게 살아야 하는구나 하는 절망감이 그녀의 삶을 짓누르고 있었지요. 병원은 그녀에게 무조건 과일을 끊으라고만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김영숙님께 물었습니다. 과일이 그렇게 좋으셨나요? 그녀의 눈빛에서 미안함과 그리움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이 읽혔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무조건적인 금기가 아닌 과일을 똑똑하게 먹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 방법은 생각보다 복잡하지 않았고 그녀는 저의 조언을 따라 작은 변화들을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단 몇 주 만에 그녀의 혈당은 정상 범위까지 떨어지는 기적을 보였고 그녀의 얼굴에는 잃었던 웃음꽃이 다시 피어났습니다.
그녀는 저에게 다시 사는 것 같다며 눈시울을 붉혔지요. 이 이야기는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그냥 약 먹고 버티는 게 당뇨의 운명 아닌가? 혹은 나이가 들어서 이제 어쩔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 라며 체념하고 포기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세요. 당신의 생각이 바뀔 것입니다. 여러분의 공복 혈당 수치는 몇인가요? 평소에 혈당 관리를 하신다면 어떻게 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당뇨 진단을 받으면 과일은 무조건 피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과거에는 그렇게 배우고 환자들에게 이야기했었지요. 달콤한 과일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주범이라고 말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시장에서 만나는 요즘 과일들은 옛날 과일과는 사뭇 다릅니다. 몇십 년간 사람들은 더 달고 맛있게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품종을 개량해왔고, 그 결과 식이섬유는 줄어들고 당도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았지요. 어떤 수박은 씨까지 없어지면서 과육 전체가 단맛으로 가득 채워지기도 했습니다. 현대인들이 먹는 과일은 과거 우리 선조들이 먹던 과일과는 분명히 다른 모습입니다. 이 때문에 당뇨인들은 과일 먹지 말라는 이야기가 마치 진리처럼 퍼지게 되었지요. 하지만 과일은 정말 무조건 피해야 할 대상일까요? 저는 오랜 시간 환자들을 지켜보며 과일의 다른 면모를 보게 되었습니다. 과일 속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다른 음식에서는 쉽게 찾아볼 수 없는 항산화 물질과 비타민, 미네랄 같은 미량 영양소가 가득합니다. 이것들은 단순히 혈당을 올리는 것을 넘어 우리 몸의 대사 건강을 지키는 데 필수적인 보고와 같습니다. 과일 속 항산화 성분들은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고 혈관 건강을 튼튼하게 지켜주며 나아가 만성 염증까지 조절하는 놀라운 효과를 보여줍니다. 단순히 당분이 좀 많다고 해서 무조건 멀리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이 노의사는 오랜 경험을 통해 과일이 가진 양면성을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조건 피하기보다는 어떻게 똑똑하게 먹는가입니다. 혈당을 적게 올리면서도 우리 몸에 이로운 성분을 가득 담고 있어 당뇨인 분들이 비교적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과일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사과입니다. 사과의 혈당 지수는 약 38 정도로 혈당을 많이 올리지 않는 편에 속합니다.
또한 사과에는 식이섬유와 폴리페놀 같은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혈당 상승을 완화시키는 동시에 장 건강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73세 김미영님은 아침마다 사과 반 개를 드셨는데 처음에는 걱정했지만 꾸준히 드시면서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것을 보고 신기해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저는 블루베리를 정말 슈퍼푸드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딸기나 아사이베리와 같은 다른 베리류도 마찬가지이지만 블루베리는 혈당을 많이 올리지 않으면서 안토시아닌 성분이 풍부하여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우리 몸의 대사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요즘에는 냉동 블루베리도 쉽게 구할 수 있지요. 약간의 영양 손실은 있을 수 있지만 다른 과일들과 비교하면 여전히 훌륭한 선택이니 냉동 블루베리를 구매하여 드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75세 이정숙님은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하며 눈 건강뿐만 아니라 혈당 관리에도 도움을 받고 있다고 밝게 웃으셨습니다. 세 번째는 자몽입니다. 자몽은 씁쓸한 맛이 나기도 하고 당도가 먹어보기만 해도 많이 달지 않지요. 실제로 자몽의 혈당 지수는 약 25 정도로 굉장히 낮은 과일에 속합니다. 또한 자몽에 들어있는 나린진이라는 성분은 인슐린 감수성 개선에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69세 최민수님은 식후에 달콤한 디저트 대신 자몽 반 개를 드시면서 혈당 스파이크가 훨씬 줄어드는 것을 경험하셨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키위입니다. 키위의 혈당 지수는 약 50 정도이고 혈당을 크게 올리지 않습니다. 키위에는 비타민 C와 마그네슘 성분도 풍부하게 들어있어 우리 몸의 대사 건강을 전체적으로 조율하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76세 박성희님은 변비 때문에 고생하셨는데 꾸준히 키위를 드시면서 장 건강도 좋아지고 혈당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받았다고 하셨지요. 제가 오늘 설명드린 이 네 가지 과일 혈당 측정기가 있으시다면 한번 측정해 가면서 자신에게 잘 맞는지 테스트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반대로 혈당을 정말 하늘 끝까지 올리는 주의해야 할 과일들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많이 익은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익는 정도에 따라 당도가 크게 달라집니다. 초록색의 덜 익은 바나나는 혈당을 비교적 적게 올리지만 노란색을 넘어 거무튀튀하게 변하는 굉장히 무르고 단 바나나는 정말 혈당을 하늘 끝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과일이 익어갈수록 식이섬유는 줄어들고 당도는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운동선수들이 운동 직전에 엄청나게 익은 바나나를 먹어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당도를 보충하는 목적으로 사용될 정도이니 당뇨인 분들은 이렇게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안 되겠지요. 65세 김철수님은 아침 식사 대용으로 아주 잘 익은 바나나를 드셨다가 식후 혈당이 300 가까이 치솟아 크게 놀랐다고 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포도입니다. 포도 자체의 혈당 지수가 아주 높은 것은 아니지만 포도의 가장 큰 문제는 한번 먹기 시작하면 끝없이 먹게 된다는 점입니다. 저 또한 환자분들과 이야기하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한 송이를 다 먹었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포도 한 송이를 한자리에서 다 먹게 되면 당류가 무려 35g에 달할 정도인데 이는 콜라 한 캔에 들어있는 당류와 비슷한 양입니다. 그래서 이 포도도 혈당 관리를 위해서는 주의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망고나 파인애플 같은 열대 과일입니다. 이런 과일들은 혀에 대기만 해도 정말 달콤한 맛이 강하게 느껴지지요. 열대 과일은 식이섬유가 굉장히 적고 당도가 엄청나게 높기 때문에 혈당 스파이크는 그냥 따놓은 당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70세 박영희님은 휴가 가서 무심코 먹은 망고 한 조각 때문에 혈당이 폭등하여 한참을 고생했다고 하셨습니다. 열대 과일류도 조금 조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말린 체리나 건포도 같은 말린 과일입니다. 과일을 말리면 수분이 증발하면서 당이 훨씬 농축됩니다. 그래서 말린 과일은 마치 설탕을 농축해 놓은 사탕을 먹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셔도 괜찮습니다. 건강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혈당을 굉장히 많이 올릴 수 있으니 이런 과일들은 되도록 피하거나 아주 소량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똑같은 과일이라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혈당에 미치는 영향은 크게 달라집니다. 과일을 단독으로 드시게 되면 과일도 결국 탄수화물이기에 혈당이 고장 난 기차처럼 빠르게 달려갈 수 있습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채소, 단백질, 지방, 그리고 과일까지 함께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노의사가 직접 연구하고 환자들에게 권해 효과를 본 세 가지 샐러드 레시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닭가슴살 사과 아보카도 샐러드입니다. 닭가슴살 100g 정도를 준비해 주세요. 사과는 절반 정도 껍질째 꼭 넣어 주시고요. 아보카도는 4분의 1 정도 슬라이스하고 어린잎 채소를 조금 넣어 주세요. 삶은 계란을 절반 정도 추가하셔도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드레싱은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올리브 오일 한 큰술과 발사믹 식초를 넣어 드시면 완성입니다.
닭가슴살과 계란 흰자의 단백질, 아보카도와 올리브유의 건강한 불포화 지방, 그리고 사과의 식이섬유가 어우러져 혈당을 건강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두 번째는 연어 블루베리 그릭 요거트 샐러드입니다. 구운 연어 100g과 루꼴라를 준비해 주세요. 블루베리는 2큰술 정도, 호두는 1큰술 정도 넣어주시고요. 그릭 요거트는 무가당으로 2큰술 정도를 덜어주세요. 드레싱으로는 레몬즙을 뿌리는 것을 추천합니다. 연어의 오메가3 성분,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 그릭 요거트의 단백질까지 섭취할 수 있는 완벽한 샐러드입니다. 세 번째는 닭가슴살과 배 치즈를 곁들인 곡물 샐러드입니다. 닭가슴살 100g 정도의 배는 절반 정도 잘라 넣어주시고 양상추 믹스를 한 컵 정도 넣어주세요. 곡물로는 퀴노아를 선택해 주시면 좋습니다. 모차렐라 치즈 30g 정도를 추가하고 드레싱은 올리브유 한 스푼에 발사믹 식초를 첨가하면 됩니다. 이 세 가지 샐러드는 영양 성분과 맛은 물론 혈당 관리에도 도움이 되도록 제가 직접 고민하고 연구한 것이니 꼭 한번 직접 만들어 드셔보시길 권합니다. 똑같은 과일이라도 언제 먹느냐에 따라 혈당 반응이 달라집니다. 과일을 똑똑하게 먹는 두 번째 방법은 바로 식사 후에 붙여서 디저트로 드시는 것입니다. 만약 식사 때 단백질과 지방이 풍부한 음식을 드셨다면 식사 직후에 과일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미리 드셨던 단백질과 지방이 과일의 소화 속도를 천천히 지연시켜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하는 것을 막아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치 혈당의 급한 길목에 속도 방지턱을 설치하는 것과 같은 원리이지요. 예를 들어 계란이나 아보카도처럼 탄수화물이 적고 건강한 단백질과 지방이 풍부했던 식사 후에 과일을 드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78세 정은지님은 늘 식후에 과일을 드시는 습관이 있었는데 특히 단백질 위주의 식사 후 과일을 먹으면 혈당이 안정적이라는 것을 스스로 경험하며 놀라셨습니다. 반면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 후 과일을 드셨을 때는 혈당이 훨씬 높게 올라갔다고 하셨습니다. 과일을 좋아하지만 혈당 걱정 때문에 멀리 하셨다면 식사 후에 소량의 과일을 드셔보는 것을 시도해 보십시오. 과일을 똑똑하게 먹는 세 번째 방법은 바로 껍질째 먹는 것입니다. 사과처럼 껍질과 함께 먹어도 맛있는 과일들은 껍질을 다 떼내지 마시고 껍질에 있는 식이섬유까지 함께 섭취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과일 껍질에는 식이섬유뿐만 아니라 다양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식이섬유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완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79세 민경우님은 사과를 드실 때 늘 껍질을 벗겨 드셨지만 제가 껍질째 먹는 것을 권한 후부터는 깨끗이 씻어 껍질째 드시기 시작했고 소화도 더 편해지고 혈당 관리에도 미미하지만 긍정적인 변화를 느끼셨다고 합니다. 물론 껍질을 섭취할 때는 농약 잔류물이 있을 수 있으니 반드시 깨끗하게 씻어야 합니다. 흐르는 물에 충분히 씻거나 식초나 베이킹소다를 활용하여 뽀득뽀득 씻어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마지막으로 과일을 똑똑하게 먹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바로 나에게 맞는 과일을 찾는 것입니다. 사람마다 똑같은 과일을 먹더라도 혈당 반응이 정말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사과가 혈당을 별로 올리지 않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예상외로 혈당이 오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72세 김영숙 님도 여러 과일을 시도하며 자신에게 사과와 블루베리가 혈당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것을 직접 확인하고 꾸준히 섭취하며 혈당을 관리했습니다. 그러므로 과일을 무조건 기피하기보다는 직접 혈당 측정기를 통해 나에게 잘 맞는 과일을 찾는 것이 과일을 똑똑하게 먹는 첫 번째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과일을 섭취할 때는 반드시 식후 혈당을 측정하여 자신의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그리고 그에 따라 섭취 여부와 양을 조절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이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과일 속에 숨겨진 가장 큰 보물 중 하나는 바로 식이섬유입니다. 식이섬유는 우리 몸에서 소화되지 않고 장을 통과하는 성분인데 이것이 혈당 관리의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마치 거센 강물처럼 우리 몸으로 빠르게 흘러 들어옵니다. 이때 식이섬유는 이 강물의 흐름을 천천히 조절하는 댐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덕분에 혈당이 갑자기 솟구치는 것을 막아주는 것이지요. 이 댐이 없다면 강물은 범람하여 주변을 휩쓸듯 혈당도 급격히 올라 우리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과일에는 우리 몸의 세포를 병들게 하고 녹을 슬게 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물질이 가득합니다. 마치 오래된 자동차에 녹이 스는 것을 방지하는 방청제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항산화 물질들은 단순히 녹을 막는 것을 넘어 우리 몸의 세포를 보호하고 특히 인슐린이 제 역할을 잘하도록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인슐린은 혈액 속의 당을 세포 안으로 들여보내 에너지로 사용하게 하는 중요한 호르몬인데, 항산화 물질은 이 인슐린이 제대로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지요. 그러니 과일은 단순히 단맛을 넘어 우리 몸의 근본적인 건강을 지키는 훌륭한 파수꾼인 셈입니다. 당뇨 관리에서 매우 중요한 개념 중 하나가 바로 인슐린 감수성입니다. 인슐린은 우리 몸의 혈당을 세포 안으로 들여보내는 열쇠와 같습니다. 이 열쇠가 자물쇠 세포에 잘 맞아 문을 열어야 혈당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 에너지로 쓰일 수 있지요. 인슐린 감수성이 좋다는 것은 이 열쇠가 자물쇠에 찰떡같이 잘 맞는다는 뜻이고, 반대로 인슐린 감수성이 떨어진다는 것은 열쇠가 잘 맞지 않아 혈당이 세포 안으로 잘 들어가지 못하고 혈액 속에 남아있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과일 속 특정 성분들은 이 열쇠가 자물쇠에 더 잘 맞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뻑뻑한 자물쇠에 기름칠을 하는 것과 같아서 인슐린이 혈당을 세포로 더 효율적으로 보낼 수 있도록 돕는 것이지요. 더 나아가 과일의 풍부한 비타민과 미네랄은 우리 몸의 혈관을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혈관은 우리 몸의 고속도로와 같습니다. 심장에서 출발한 피가 온몸 구석구석을 돌며 영양분과 산소를 전달하고 노폐물을 실어 나르지요. 이 고속도로가 건강해야 우리 몸의 모든 장기가 원활하게 작동할 수 있습니다. 과일 속 영양소들은 이 혈관의 벽을 깨끗하고 유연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딱딱하게 굳거나 좁아지는 혈관은 여러 합병증의 원인이 되는데, 과일은 이런 문제를 예방하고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소리 없이 힘을 보태는 것이지요. 우리가 과일을 어떤 방식으로 섭취하느냐에 따라 혈당에 미치는 영향이 달라지는 데에는 분명한 과학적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과일을 단독으로 먹었을 때 혈당이 빠르게 오르는 것은 마치 텅 빈 고속도로를 자동차가 제한 없이 빠르게 달리는 것과 같습니다. 과일의 당분이 다른 방해 없이 빠르게 흡수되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과일을 단백질이나 지방이 풍부한 음식과 함께 먹으면 어떨까요? 이것은 마치 도로에 과속 방지턱을 설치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단백질과 지방은 우리 몸에서 소화되는데 시간이 훨씬 더 오래 걸립니다. 이들이 먼저 위와 장에 도달하여 소화 과정을 거치는 동안 함께 섭취된 과일의 당분도 천천히 흡수되도록 돕습니다. 마치 급하게 흐르던 물살을 완만하게 만드는 것과 같아서 혈당이 급격하게 치솟는 것을 막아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지요. 또한 식사 후에 과일을 먹는 것도 비슷한 원리를 가집니다.
이미 위장에는 다른 음식들이 채워져 있어 과일의 소화, 흡수 속도가 자연스럽게 느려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텅 빈 위장에 과일만 들어갈 때보다 이미 다른 음식들이 소화되고 있는 상태에서 과일이 들어가면 과일 속 당분이 혈액으로 흡수되는 속도가 전반적으로 늦춰지는 것이지요. 이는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혈당 스파이크를 완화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이처럼 작은 섭취 습관의 변화만으로도 우리 몸의 혈당 반응을 현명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오랜 세월 의사로 살아오면서 배운 가장 큰 지혜 중 하나는 병은 단순히 몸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특히 당뇨는 우리 몸의 소중한 신호를 듣고 삶의 방식을 돌아볼 기회를 주는 것이지요. 무조건 금지하고 멀리하기보다는 우리 몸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귀 기울이고 현명하게 대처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달콤하고 영롱한 과일도 무조건 피하기보다는 똑똑하게 선택하고 현명하게 섭취한다면 충분히 당신의 건강한 식단의 일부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스스로를 치유하고 균형을 맞추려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능력을 믿고 작은 실천들을 꾸준히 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일을 통해 잃었던 삶의 기쁨을 다시 찾고 활기찬 노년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당장 저녁 식사에 사과 한 조각을 단백질이 풍부한 샐러드에 곁들여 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혹은 식후에 좋아하는 블루베리 몇 알을 조용히 음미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작은 실천이 모여 당신의 혈당을 안정시키고 다시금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뼈 건강을 지키는 숨겨진 비법, 그리고 우리가 흔히 놓치고 사는 영양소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오늘 어떤 한 가지를 바꿔보시겠습니까? 제일 드시고 싶었던 과일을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을 응원합니다.